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욥기 40장 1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제40장. 여호와께서 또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번 말하였사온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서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겠으니 내게 대답할지니라. 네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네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네가 하나님처럼 능력이 있느냐? 하나님처럼 천둥소리를 내겠느냐? 너는 위엄과 존귀로 단장하며 영광과 영화를 입을지니라. 너희 넘치는 노를 비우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모두 낮추되 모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낮아지게 하며 악인을 그들의 처소에서 짓밟을지니라. 그들을 함께 진토에 묻고 그들의 얼굴을 싸서 은밀한 곳에 둘지니라. 그리하면 네 오른손이 너를 구원할 수 있다고 내가 인정하리라. 이제 소같이 풀을 먹는 베헤못을 볼지어다. 내가 너를 지은 것 같이 그것도 지었느니라. 그것의 힘은 허리에 있고 그 뚝심은 배의 힘줄에 있고 그것이 꼬리치는 것은 백향목이 흔들리는 것 같고 그 넓적다리 힘줄은 서로 얽혀 있으며 그 뼈는 놋관 같고 그 뼈대는 쇠막대기 같으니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 중에 으뜸이라. 그것을 지으신 이가 자기의 칼을 가져오기를 바라노라. 모든 들짐승들이 뛰노는 산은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내느니라. 그것이 연잎 아래에나 갈대 그늘에서나 늪 속에 엎드리니 연잎 그늘이 덮으며 시내 버들이 그를 감싸는도다. 강물이 소용돌이 칠지라도 그것이 놀라지 않고 요단 강물이 쏟아져 그 입으로 들어가도 태어나니 그것이 눈을 뜨고 있을 때 누가 능히 잡을 수 있겠으며 갈고리로 그것의 코를 꿰 수 있겠느냐.
욥기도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욥기 특별히 40장은 하나님께서 자신에 대한 변호를 수많은 질문들을 욥에게 하시는 걸로 하고 계십니다. 욥에게 하나님은 수많은 질문들을 계속 쏟아 부으셨죠. 그런 다음에 너 한번 이제 대답해 봐라. 너가 창조의 시작을 아느냐? 너는 내가 한 질문에 대해 뭐 한 가지라도 제대로 대답할 수 있는 것이 있느냐라고 하나님이 이제 질문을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욥에게 너는 아무것도 대답도 못하면서 너가 감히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이러쿵 저러쿵 하나님이 잘못하고 있다, 하나님이 공의롭지 못하다, 하나님은 선하지 못하다, 그렇게 떠들어대고 있는 게 말이 되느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죠. 하나님이 이렇게 욥을 몰아붙이신 이유는 사실 욥을 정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욥으로 하여금 자신이 얼마나 무지한지, 전능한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먼지같이 작은 존재인지, 그리고 위대한 창조주 앞에서 얼마나 초라한 피조물인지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늘 1절에서 5절 말씀 보면 하나님을 만나면 무슨 말이든지 하겠다던 욥이 정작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침묵하게 됐죠. 왜냐하면 주님의 그 질문들을 듣고 나니까 할 말이 없고 이미 뱉어낸 많은 자신의 말들이 후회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7절에서 8절 말씀 보면 주님은 욥이 자기가 옳다고 하려고 하나님을 탓하고 하나님께 책임 전가하는 걸 책망하시죠. 그러면서 9절에서 14절 말씀에 욥이 자신의 친구들의 책망에는 막 반발을 했는데 그랬던 욥이 하나님의 그 말씀들 앞에서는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하고 한마디도 못하고 그냥 듣기만 하는 겁니다. 욥 자신은 친구들보다 자기가 더 정직하고 더 흠이 없다고 자신했지만 교만한 자를 꺾으시고 악한 자를 심판하시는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서는 어떤 말로도 자신의 무고함을 주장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15절에서 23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베헤못이라는 그 동물을 보라고 하십니다. 이 베헤못이라는 생명체가 구체적으로 어떤 짐승을 가리킨지 확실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베헤못에 대한 설명을 미루어 보면 어떤 학자들은 하마나 코끼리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어떤 이들은 이게 공룡이라고 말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베헤못이 어떤 동물인지는 우리는 현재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 베헤못이란 동물은 인간의 통제나 다스림을 받지 않는다는 거죠. 사람이 어떻게 그를 통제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주님은 그런 베헤못이라는 무서운 짐승도 무기를 든 시종처럼 자유롭게 부리십니다. 그러면서 욥에게 질문하죠. 욥, 너는 그런 것도 잘 모르지 않느냐? 욥, 너는 베헤못을 너 맘대로 부릴 수 있느냐? 너는 아무것도 모르고 아무것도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들을 꺾으시고 악한 자들을 짓밟아 무덤에 가두시는 그런 놀라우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리고 돈과 권력을 등에 지고 약자를 짓밟는 그런 오만한 권력자들을 심판하시는 위엄과 존귀를 두른 왕이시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감히 욥 따위가 욥 주제에 하나님을 옳지 않다고 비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같은 정말 연약한 인간이 감히 비난하거나 힐난할 수 없다는 거죠. 전능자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잣대로 함부로 판단하며 그러면서 하나님께 불평하는 게 얼마나 큰 죄인지를 깨달으라는 게 오늘 욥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욥은 이렇게 하나님의 경이로운 능력과 측량치 못할 지혜에 압도되어서 한마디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비록 오늘의 상황 속에서 아무리 억울한 일을 당했어도, 그리고 우리가 그 이유를 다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의 생명까지 내어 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을 탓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말씀 앞에서, 그 십자가 앞에서 거저받은 그 은혜를 생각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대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